와, 눈이다, 눈. 차가워. <laughs>
야!
어제 폭설주의보. 눈부셔. 눈사람이다, 눈사람. 오호, 부술까?
개식.
잘 만들었는데? 저도 어릴 때 눈사람을 만든 적이 있어요. 눈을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굴리면 점점 커져요. 와, 어릴 때마다 막 뽀드득 소리 나. 야, 놀이터에 눈 쌓인 거 봐. 여기서 눈사람 만들면 되겠네. 오늘 뭐 눈사람 만들려고 나온 건 아닌데, 거의 뽀드득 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? 그래, 겨울은 이렇게 눈이 와야지. 풍경이 이렇게 확 바뀌어야지. 오늘 내복 입고 왔는데도 엄청 추워요. 막 허벅지가 동상 걸릴 것 같아. 이런 거 이렇게 한번
멋져!
이렇게 해줘야지. 그리고 완전히 얼었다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서 진짜 얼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네. 여기 발자국을 보면은 개 발자국이 있잖아. 아! 오줌 쌌나 보다. 여기 올라올 땐 어떻게 올라오려고? 와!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생각하자고. 푹푹 빠지는 거 봐. 여기까지 처음 내려와 봐라. 야. <laughs> 들어가면 왠지 빠질 것 같은데? 이런 아무도 지나가지 않는 길에 발자국을 내줘야 한다고요. 이렇게. 위험하지 않을까? 왠지 여기만 밟아도 확 미끄러질 것 같고 막 그래. 어? 뭐야? 완전 깡깡 얼었는데? 들어가도 되나? 이런 미친, 진짜 다 얼은 건가? 이렇게 깨지려고 하는데? 이렇게 해도 안 깨져. 어차피 깊지는 않아서 빠져도 그렇게
뭔 개소리야!
괜찮겠지? 와, 여기 완전 꽝꽝 얼었어. 바로 낌새가 이상하면 바로 빠질 겁니다. 빨리 나 나가야겠다. 뭔가 느낌이 안 좋아. <laughs> 완전 꽝꽝 얼었는데? 여기는 조금 위험해 보인다. 녹아가지고. 지금 영하 막 10도 이러거든요? 이게 다 얼어있어도 이상하지가 않아.
뭐야 이거. 얼음 안쪽으로 물이 흐르고 있어. 여기는 들어가면 좀 위험할 것 같다. 냉기 막 올라오는 거 보여요? 아, 눈싸움 하고 싶다. 눈싸움. 얼은 것들. 이게 뭔데 움푹 파여있냐? 여기도 보면 꽝꽝 얼었어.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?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생각하자고. 저 위로. 아, 미끄러우니까 이런 풀을 잡고 올라가야 돼. 와, 왔다. 이게 평소에 다니던 길이고요. 평소에 보던 천이에요. 산미천. 아, 근데 내가 60km인데 내가 막 올라가가지고 발을 꽝꽝 쳐도 얼음이 깨지지 않는 게 너무 신기하네. 와, 여기 얼음 얼은 거 봐. 얼음이 얼어있어. 그래, 이게 겨울이지. 지금 뒤꿈치가 축축해요. 눈이 좀 들어갔나 봐요. 저기 이제 학교가 벌써 색칠을 다 했어. 야, 여기도 다 눈이네. 그런데 이제 발자국을 심어줘야 한다고. 걸을 때마다 나는 이 뽀드득 거리는 소리가 너무 좋다. 여러분들도 옷 두껍게 입고 이렇게 눈 한번 걸어보세요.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이야, 이렇게 깨끗한 곳은 또 지나칠 수가 없지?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. 여기 또 남았다. 이거 봐봐. 동물의 발자국이야. 동물들은 이거 밟을 때 안 차가울까? 내가 만약에 동물들이면은 이렇게 눈 쌓여있는 데로 안 가고 사람들이 이렇게 좀 눈 밟아놓은 데로 갈 것 같아. 이런 거 맨발로 밟으면 차갑잖아. 여기서 눈싸움하고 놀면 진짜 재밌겠다. 저 바위에 눈 덮인 것 좀 보세요. 여기 완전 엘나스야, 엘나스. 걸을 때마다 이 뽀드득 뽀드득 거리는 게 뭔가 심리적인 만족감을 주는 것 같아. 여기 고양이 발자국. 산에 도착했습니다. 눈으로 덮여있네요. 저기서 이제 철봉 좀 하다가 정상 찍고 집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와, 이거 보세요. 위가 이렇게 막혀있는데 눈이 저 가운데까지 쌓인 거 보면은 눈보라가 쳤다는 거야. 바람이 이렇게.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얼었어. 산불 조심. 여기서 불 나면 어떻게 될까? 입이 얼었어요. 눈이 많이 와서 그런지 산에는 아무도 없어요. 입이 얼었어. 안 그래도 발음이 어눌한데 더 어눌해졌어. 겨울 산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 보니까 스키장 가고 싶네요. 뭔가 맛있게 생겼어요. 빵같이 생겼네요. 귀가 얼 것 같아. 귀가. 머리가 답답해서 모자를 벗었는데 귀는 이렇게 보호를 해줘야 되겠어. 아, 이렇게 눈 덮인 거 보니까 온천 가고 싶다. 온천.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겨울에 이렇게 눈 왔을 때 온천 갔는데.
나쁜 새끼예요.
어우, 여기 길 미끄럽다. 여기 발자국 좀 보세요. 발자국이 엄청 커. 이렇게 길이 나 있는 게 좀 신기하지 않아요? 사람들이 다 여기만 밟고 갔다는 얘기 아니야? 아니면 누가 좀 쓸어 놓은 건가?
멋져.
야, 여기는 진짜 무슨 생긴 게 스키장 같아. 저기 눈 안 치웠으면 스키장이다, 스키장. 차량 출입 제한이래. 미끄러지는 거야. 오오, 뭐야. 어우. 어우, 넘어질 뻔했잖아. 근데 이렇게 눈 오니까 느낌이 또 새롭네요. 눈만 쌓였을 뿐인데 평소랑 좀 다른 느낌이지. 아, 축축해. 누가 이런 아침부터 눈도 이렇게 펄펄 내렸는데 산에 와. 눈이 덮인 것 좀 보세요. 전국이 다 눈이 내렸나 보네. 야, 고양이 발자국. 미끄러, 미끄러. 야, 완전 스키장. 진짜 재밌겠다. 아, 스키 타고 싶다. 코로나 끝나면은 진짜 바로 수영장. 수영장 한 달 끊어가지고 맨날 맨날 갈 거예요. 맨날 맨날. 와, 저거 얼은 거 봐봐. 완전, 어? 뭐야, 이거. 얼었는데, 얼음인데 거의? 오오, 오, 오! 와, 소리.
리플레이!
타격감 장난 아니다. 오오오오, 방금 <laughs> 여기 뭔가 포근하지 않아요, 느낌이? 내가 걸어 다닐 때마다 이렇게 발자국이 남아. 발자국이 계속 남아. 저는 아직 아침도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. 초코파이 하나 먹었어요. 초코파이 하나. 와, 네, 너무 춥다. 큰일 날 뻔했어. 저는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. 집에 가면은 이제 짜장하고 불고기를 재워놔야 됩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대리만족을 시켜드릴게요. 아, 이런데 보면은 발자국을 남기고 싶어. 발자국을 아주 빽빽하게 남겨놓을게요. <laughs> 더지? <laughs> 와, 이거 다 제가 남긴 거예요. <laughs> 뿌듯하네요. 이제 집에 가야겠다.
해줬군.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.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.